오늘은 베란다를 다 뒤집어 놔야 되겠어요. 이거 정말 정말 그 텔레비에 보면은 완전 마시간 아줌마들 막 쓰레기들 모아두고 막 쌓아두고 잘 틈도 없는 아줌마들 보고 충격받았는데 제가 거의 그럴 뻔했어요. 베란다 청소 한번 안 하고 바닥 청소 한번 안 하고 봄 가을 되면 이 나무. 근데요, 이거 자랑하러 왔어요. 짠! <laughs> 저는 이걸 우담바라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우담바라. 이 나무가 한이 지호 엄마가 아주 작은 나무였어요. 이게 18년 전에 19년 됐구나. 아니다. 얘네들이 이사 온 지가 10년. 지호가 한 살 때였으니까 한 30cm 정도 되는 나무였어요. 근데 이거를 버렸더라고요. 쓰레기 버리러 가보니까. 그래서 아저씨한테 물어봤죠. 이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집 앞집에서 버렸대요. 근데 비리비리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얼른 갖고 와서 계속 이렇게 그 베란다에 햇볕이 좋거든요. 그래서 키웠어요. 근데 너무 잘 자라는 거예요. 보세요. 이 대가 벌써 4개고 제가 하나를 잘랐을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너무 그동안 이뻤거든요. 거실에다 겨울에 들어놓으면은 또 너무나 이게 또 필터, 이 하고 소음을 방지해주고 또 초록이 굉장히 사람들 시력을 좋게 해준다는 말이 있거든요. 초록을 하루에 30분 이상 보면 눈이 더 좋아진다는 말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 같아. 어쨌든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안 피더라고. 나무들이 비리비리해서 아, 이제 얘가 수명을 다 했구나. 이제 버려야 되나 생각을 했는데 어머, 어머, 이거 보세요. 이 꽃들이 보세요. 이게 원래 피는 건가? 전 처음 봤거든요. 이거 거의 20년 만에. 이거 보세요. 그래서 저는 너무 행복하더라고. 와, 이거 진짜 잊을만 하면 가지치기 해주고 햇볕 쏴주고 물 주고 했더니 포기하지 않았더니 이렇게 꽃을 또 선물로 이 나무가 피닉스인가? 아마 그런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 원예 하시는 전문가들한테 여쭤보고 싶어요. 이게 진짜 이렇게 그 꽃이 피는 나무예요? 피닉스가? 그리고 얘는 키 작은 애는 자스민. 이거는 청계산에서 아저씨가 선물 주신 건데 제가 잘 키우고 있어요. 이제 좀 있으면은 너무 좋은 향수 같은 그 자스민 꽃이 펴서 집안을 아주 기분 좋게 해줘요. 그리고 이 뒤에 얘 정말 이거 그것이 알고 싶다 나무예요. 이거 정말 신기해. 제가 이거 2014년도 세월호 터졌을 때 너무 우울해가지고 혼자서 영어 한마디 못하면서 유럽 여행을 거의 한 2달을 갔었거든요. 그때 이거를 그 파리에선가 돈을 꽤 많이 주고 너무 꽃이 그 큰 장미 같은 붉은 그 씨를 보니까 샘플이 그 사진이 너무 이뻐서 사왔는데 매년 매년 심는데 자라다가 죽어요. 이렇게. 이 허연 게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너무 얘가 기가 막히게 고마웠고 신기한 건 이 씨가 엄청 컸거든요. 그 고구마처럼 씨가 큰데 안 죽는 거예요. 지금 2014년도니까 거의 8년 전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땅에 심어야 되는 건가. 제가 고향에 그 낡은 지붕 뚜껑 없는 폐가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거기 가면은 이거 1차로 좋은데 한번 심어 보려고요. 이거 너무 예쁜 나무였거든요. 꽃나무. 그리고 이거는 제가 버리지 않고 또 청계산 가서 난 싸게 샀다가 다들 버리죠. 근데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대들이 올라오는 게 있어요. 요거 보이죠? 요거. 요거. 이런 것들이 있으면 또 꽃을 피워줘요. 그러니까 난을 이렇게 잘 보시고 이게 싹이 괜찮은 놈들 같으면 버리시지 말고 이렇게 챙겨가 주시면 올라와요. 어제는 여기 청소하려고 들어왔다가 지네 발견해가지고 너무 무서웠어. 저는 이 세상에서 뱀하고 지네가 제일 무서운데 요거 세더라고. 홍키파 이거 다이소에서 1,000원인가 2,000원 주고 산 건데 이거 쫙 뿌렸더니 갔어. 저기는 제가 그 어릴 때 20대 때 좋아했던 영화들, 그리고 제가 출연했던 영화들, 이런 것들 들어있는 자료들이고요. 이런 것도 있어요.
월간 조선 여배우 김부선 눈물의 항변. 권력과 돈, 검찰이 차례로 나를 짓밟았다. 세다. 여배우 김부선 눈물의 항변. 청와대 밖 노무현, 안희정은 요즘. 안희정은 성폭행으로 빵에 갔다가 만개 출소하고 참 드라마틱하다. 김부선이나 이 정치하는 사람들이나. 제가 왜 이렇게 발언이 세고 사회에 불만이 많은가 했더니 제 안에 화가 너무 많았던 거예요. 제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고 저도 살면서 여러분 누구나 감당하지 못할 일들을 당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극복하지 못하고 기껏 화를 삭히는 방법은 걷는 거 정도나 하고 그랬는데, 이제 나를 좀 칭찬하고 토닥토닥 해줄 시간이 온 것 같아요. <laughs> 예쁘죠?